이걸로 하니까 이게 본인도 힘들고 보는 사람도 별로 안 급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기 가 돼야 되는데 지금은
마시는 걸로.
이렇게 되니까 이 가짜가 되는 거거든요.
어, 네네.
그거 한번 연습해 주시고 어 준비 시작 할 때 블랑슈 있잖아요.
네.
백상이 준비 시작 하잖아요. 그때는 어 아, 한번 해- 한번 해봐 해봐 주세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해볼게요. 여기서 들어오는 거죠. 아 여기서 하는 거잖아요. 어 제가 블랑슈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예.
네네. 들어가세요 빨리.
저도 저도 뭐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요? 일로 한번 와봐요 그러면. 자 준비됐죠? 준비 시작.
빠르게.
아, 네. 팔을 좀 잡아줘.
진짜 지금 개열이 없었어.
팔, 팔 잡아. 팔 잡아줘, 팔.
어, 어, 팔, 팔 잡고.
대신 이게 웃기려면 진짜 굳은 결의가 보여야 돼요.
아, 굳은 결의로. 아. 아, 웃기네. 아, 진짜 웃기네.
아 블랑시 부럽다. 고추가 돼.
근데 블랑슈가 제일 별거 없이 많이 웃길 수 있는 캐릭터여가지고
아,
아니, 웃기긴 웃긴가? 근데 나는 하면서 하나도 안 웃겨서 미쳐버릴 것 같아.
나 어디 표정부터 웃겨.
언니 개웃겨.
표정부터 웃겨.
아, 그래? 언니 개웃겨.
블랑슈 증상 할 때 고개 절대 숙이지 않기.
아, 네.
네, 고개 절대 숙이지 않기.
아, 또 숙였네. 아, 네.
숙였어요.
네, 또 숙였죠.
네.
아, 아, 또 숙였다. 아, 또 숙였다. 아,
악수 전에 호흡이 너무 편안해요.
아, 네네. 맞아요. 아까 좀 너무, 갑자기 너무 웃겼어요.
그쵸? 네, 편안해졌어요.
예. 네.
그래서 다시 끌어올리기가 너무 힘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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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참았다는 해소가 아니에요. 이미 가 아직도 가고 싶은데 그, 내가 참았다 이 상태인 거예요.
아, 음, 네.
해소돼서 참았다가 아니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말이 참을 때 말이 어디 갔죠?
마리 마리
어, 뒤에 있어요. 뒤에.
옷을 옷을.
말이 참을 때 눈이 보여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처음에 블랑슈가 뭐 얘기하죠?
히터는 껐나요?
그러니까 이때 어떻게 했죠? 눈이 안 보였죠.
그때 근데 눈 안 굴리는데 그때도 굴려요?
어 굴린다기보다 그때 왜 안 굴리는지는 알아요. 이거는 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유로운 거잖아요. 근데도 하는 거야. 그게 뭐였죠? 대사 한번 해주실래요?
히터는 껐나요?
말이. 히- 나오기 전에 히터는 껐나요?
오.
발음이 코드가 아직.
오. 아니 여기서 안 써요. 약간 이런 느낌이죠. 눈이 보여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아, 안 쓰는데도 오 이거 그러니까 이런 이런 식으로 눈이 보여줘야 느껴요. 릴리도 마찬가지. 시선이 계속 떨어져요. 계속 내려가요. 혼자 버티려고 하는 건 알겠는데 똑같이 이 계속 이렇게 내린 상태로 얘기하거든요.
아,
눈을 안 마주치려고 다른 사람들이랑. 그래도 앞에 보거나 위에 보거나 해주셔야 돼요. 어, 목소리 바뀌는 거 아주 좋고요. 어, 참을 때 저기 뭐죠? 참을 때 뭐죠? 샤틀레오 전에 뭐죠?
스물일곱이요.
거기 한 번만 해볼까요?
밥이 질문부터 있어요.
어, 나이가 어떻게 되죠?
스물일곱이요.
지금도 계속 아래쪽으로 가 있죠 시선이.
음.
이게 버릇처럼 그러니까 물론 일상생활에서 우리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보여줘야 되잖아요. 우리는 사람들한테. 그래서 차라리 멀리 보여줘.
난 엉그래도 이래서 약간 고개를 올린다고 올렸는데 눈이 아래 있는지 몰랐어요.
네, 눈이 아래 있어요. 지금 시선이 계속 아래 있거든요.
고개는 올렸는데.
어, 제일 관객이 보기 편한 거는요. 일직선에서 15도 정도 위에가 관객이 보기 제일 편해요. 한번 해볼까요? 이 27이요.
왜?
27이요.
나이가 어떻게 되죠?
스물일곱이요. 스물일곱이요.
오케이. 자, 앞에 계신 분들 보세요. 지금 릴리가 참았잖아요. 어디가 제일 많이 보여요?
말이?
릴리한테서.
아 릴리 아니구나. 말이 말이.
마리가 잘 보인다.
잘 보였어요.
릴리가 참을 때.
참을 때 다리 꼬는 거.
입?
다리 꼬는 거.
아, 다리? 아.
또. 손. 그쵸. 얼굴 보여야 돼요.
아, 어.
뭔가 하려고.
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 지금 그러니까 꼭 다른 사람들을 다 참을 때 보면은 얼굴이 열일을 하잖아요. 릴리만 몸만 움직여요. 계속 이러고 있거든요. 참는다는 걸 보여줘야 돼. 꼭 그 우리 원어 버전처럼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참잖아요. 그러면 일단 숨이 이 호흡으로 가는 거거든요. 참을 때는 무조건. 그러면 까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다 하니까 이 뱉는 호흡.
얕아요. 그러니까
마시고 참는
빠 해야 빠가 많음으로 그 참는 게 깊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얕아요.
딱 한 번만 해봐도 돼요?
네, 해봅시다.
자,
샤틀레오로 해봅시다.
어디 살아요? 샤틀레.
다른 데도 뭐 이렇게 하다가
샤틀레요.
그렇죠. 뱉는 호흡이 훨씬 많죠.
어, 좋다.
오.
그리고 지금 아- 아는지 모르겠는데 얼굴 좀 빨개지죠.
좋다. 어. 오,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야.
이게 훨씬 좋아요.
그, 그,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릴리 아버지 그 대사 할 때요.
응.
정면 보고 하시고요. 시선 웬만하면 떨구지 말고요.
다 떨어지는 거죠.
나는 아버지한테 사랑한다고 말하지 못했어요. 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끝까지
아,
네.
하고
그 이런 대사 있잖아요. 이런 대사는 막 시끄럽다가 정적으로 확 바뀌고 거의 이 대사를 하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관객들은 어 릴리가 좀 나아졌나 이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걸 찝어줘야 돼서 처음에 아버지 얘기를 딱 듣고 정면 보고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말했어요. 릴리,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그래야 확 몰려요 시선이 관객 시선이.
정면을 보는 게 더 낫죠.
네, 관객 가운데 있는 관객을 찍어서 그냥 관객한테 얘기해 주세요.
음.
잘 안 보이겠지만 관객은 아, 그렇게 해주시고 연설도 마찬가지 시선 변화가 지금 좀 많아요. 그래서 마지막에는 정면으로 딱 찍어주시면 좋고 두 번째 연설할 때는 뱅상이 데려가잖아요. 데려왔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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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면서 작아져야 돼요.
돌면서.
예. 이해되시죠?
그 뭐지? 연설할 때 마지막에 앞에 보는데 마지막이 어디쯤?
어, 네, 거의 희망을 그 전에 뭐죠?
희망을 불러일으킬 테니까요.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아니요, 밤에 그건
거기부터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하고 스탑.
맞아 이번에 이쪽으로 가요. 평소에 일로 가는데.
그쵸. 그래서 그리고 뒤돌아가면서 작아지는 건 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하다가 그냥 돌 때 소리가 작아지는.
네, 돌 때부터 소리가 작아지면 돼요. 박영원 하고 대사 하시잖아요. 밥 지나갈 때 뒤 도시는데 안 도시는 게 더 좋아요.
어.
소리가 뒤로 빠지거든요.
아, 그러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네, 그렇게. 그리고 도는 건 릴리가 해주세요.
아, 멋있는 거 가져갔네.
원래는 돌고 있었어.
알았어.
예수님을 위해서 벅찬 호흡.
어 어려워요.
어렵죠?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근데 그 처음에 감사합니다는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그거는 약간 좀 벅찬 느낌.
네, 그건 괜찮았어요. 여기서 벅차면 최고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기 뭐
저번에 한 거, 팀 연습 때 한 거.
예.
가볼게요.
뭐야?
어.
어, 릴리부터 했. 아 언니부터.
우리 그룹을 위해서.
어, 어.
아, 5, 4, 3, 2, 1, 출발.
와, 분담감 장난 아니야.
난 믿어 꼭 해낼 거야. 난 믿어 꼭 해낼 거야.
우리를 위해서. 그렇지.
우리 그룹을 위해서. 우리 그룹을 위해서.
그래서 좋았어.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것도 얕아요. 자, 그리고 제가 제가 하면 쑥 보고 스- 호흡 스톱 해주세요.
또 이것도 약간.
오케이,
네.
아, 네, 네.
해봅시다. 자,
와, 분담감 장난 아니야.
난 믿어 꼭 해낼 거야. 난 믿어 꼭 해낼 거야.
우리를 위해서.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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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그룹을 위해서. 우리 그룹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 그룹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알겠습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알겠습니다.
이거보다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면 안 돼요.
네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 발 세워서 할 때 파.
네.
지금 이제 어떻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해서 으 하다가 으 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자기가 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밀려서 한 것 같아. 그래서 차라리
음.
아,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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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해주세요.
아. 아, 의지, 의지.
아예 아, 의지로 본인 의지로 한 걸로.
오케이 오케이. 뭔 뭐가 떨어졌네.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심한 욕을 하고 그래요? 하고 3초만 쉬어주세요.
아, 사, 네.
아,
거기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속으로 3초 세고 다음 대사 해보세요.
그거 좀 그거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씨발 거.
씨발? 지금 나한테 씨발이라고 했어요?
뱅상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심한 욕을 할 수가 있어요?
할 말은 좀 해야겠습니다.
아 여기가 좋은데 박자는 좋은데 그 가 있으면 안 돼요. 아예 그냥 정지.
아, 알겠습니다. 한손 빼고.
네.
씨발? 지금 나한테 씨발이라 그랬어요?
뱅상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심한 욕을 할 수가 있어요?
할 말은 좀 해야겠습니다. 이거 그냥 씨발 족 같아요.
이렇게 해야 돼요.
네.
아마 여기 웃을 거예요.
아, 웃겠죠?
안 웃으면 2초로 땡기겠습니다.
웃겠죠?
웃을 거예요. 그러려면 플래시가 잘 찍어줘야 돼요.
확실히 없어 점점.
안 웃으면 내가 땡긴다.
아,
진심으로 하셔야 돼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심한 욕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뱅상 싸움씬 긴 데서 너무 힘들죠.
아, 저는 괜찮은데.
거기가 거기가 계속 중간에 죽었다가 살아났다가
안 괜찮아요.
아 그래요?
죽었다가 살아났다 이러거든요. 그것 또한 마시는 호흡이 좀 없어서 그래요. 거기가 어디죠?
난 욕하고 싶을 때 욕하고 선
음,
아,
밟고 싶을 때 선 밟고 수도 가스
음 거기가 어디죠?
난 여, 여의도형 그룹 아니야.
전기
난 정상으로 살 수 있어. 난 정상으로 살 수 있어.
제가 이거 좀 나눠드릴게요.
네.
어, 아니 목욕 좀 해야겠습니다. 당신들은 손가락질마다 막강해요. 아니 언제는 우리가 그룹이라고 했잖아요. 그룹 같은 소리 하네.
그룹 같은 소리 하네.
이거 여신아 쳐드셈 안 하시죠? 이게 대사니까 예.
네, 안 하고 있습니다.
그룹 같은 소리 하네. 나는 당신들하고 그룹 아니야. 까지 하고 그룹 아니야.
네. 그룹 같은 소리 하네. 나 당신들하고 그룹 아니야.
새로운 호흡 마시고 봐! 나 내가 욕하고 싶을 때 욕해. 선 밟고 싶으면 선도 밟고 가스도 수도도 걱정하지 않아. 그리고 코푼 유지에 한 번 더 코도 풀고 같은 말도 딱 한 번만 해! 까지. 나는 선도 세균도 하나님도 무섭지 않아. 당신들 같은 질병 이렇게 쭉 가주세요.
네.
세 번으로 나눌 건데
세 번 알겠습니다.
한번
아, 해볼까요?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서 좀 뱅상이 좀 불쌍해 보이잖아요. 그럼 릴리도 내 말을 잘 들어요. 두 번 다시 말하지 않을까봐 그렇게 바로 아 나오면 안 돼요. 잠깐 텀 주셔야 돼요.
음.
한번 해봐 해봐도 될까요?
화내는 수준은 그 정도로 똑같이 가도 되는
네네네네.
네네네.
거예요?
그러면 릴리도 화만 내는 게 아니라 좀 슬퍼질 거예요.
어.
뱅상이 불쌍하기도 하고 뱅상이 하는 얘기는 모두의 얘기거든요. 다 이렇게 생각해요. 다 저 사람은 이상하네. 나는 좀 괜찮은 사람이구나가 될 거예요. 가볼게요.
아니요 언제 우리가
아. 아니, 언제 우리가 그룹이라면서요?
그룹 같은 소리 하네. 나 당신들하고 그룹 아니야. 나 욕하고 싶을 때 욕하고 선 밟고 싶을 때 선 밟고 수도도 가스도 걱정하지 않아. 나 코푼 유저를 한 번 더 코너 풀고 하고 싶은 말은 딱 한 번만 해. 난 선도 세균도 하나님도 무섭지 않아. 난 정상으로 살 수 있어. 난 정상으로 살 수 있어. 중간 대사 하나 빠졌네.
오케이 좋아요. 자, 어, 뱅상들이 이 대사를 자 이렇게 말하면 조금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만 갖고 아 이렇게 뱉어야 돼요. 연기 대사를 이 대사를 따 따가 아니라 아! 아! 이렇게 뱉어야 돼요.
음.
그래서 그룹 그룹이라고 했잖아요. 그룹 같은 소리 하네. 나는 너네처럼 이렇게도 안 하고 이렇게도 안 하고 이렇게도 안 하고 이렇게도 안 해. 나는 선도 뭣도 하나님도 아무것도 무섭지 않아. 나 정상으로 살 수 있어. 나 정상으로 살 수 있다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아 공연 미루자. 이거 연습해야겠다.
이해되죠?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하는 걸 보면 이렇게 대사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그냥 아가 되잖아요.
아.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모든 지르는 대사를.
와, 와 너무 힘들다.
아 이거 진짜 어려운 대사예요.
이거 진짜
근데
오빠 할 수 있어.
와, 와,
할 수 있어!
자, 가자 가자.
자
한번 가보자.
그 형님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시고요.
들어와.
그냥 아, 내 힘든 거 있으면 지금 쏟아낸다 생각하고 그 감정으로 말만 이 텍스트만 뱉으시면 돼요.
음.
참지 말고 그냥 아, 아 표정 풀어.
어, 형 지금 참고 있는데요? 참고 있어.
아니, 언제 우리 그룹이라면서요?
같은 소리 하네. 나 당신들하고 그룹 아니야. 나 욕하고 싶을 때 욕하고 선 밟고 싶을 때 선 밟고 수도도 가스도 걱정하지 않아. 나 수, 나, 어, 어. 나 호프뉴즈를 한 번도 걷어풀고 하고 싶은 말을 딱 한 번만 해. 나 당신 같 당신들 같은 질병 덩어리 아니야. 난 정상으로 살 수 있어. 난 정상으로 살 수 있어.
내 말 잘 들어요. 두 번 말하지 않을 테니까.
뭐야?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연습해 주시고 대사를 저는 이유는 어, 감정이 올라오잖아요.
어 진짜 힘들다 이거.
감정이 막 올라가면 내가 하고 싶은 다른 말들이 자꾸 생겨요. 그러니까 만약에 뱅상에 몰입을 했다. 그럼 뱅상으로서 다른 말도 하고 싶을 수 있거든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사를 달달달 외워야 돼요. 이 감정 어떤 감정이 들어도 이 대사만 나올 수 있게 외워야 대사를 안 잊어버려요.
아, 네.
이해되시죠?
아,
밥 벨소리요. 로쿠 거 좋은데 사람들이 알까 싶어요.
잘 모를 것 같긴 해요.
그쵸. 그래서 제
벨소리 같지가 않아.
벨소리 같지가 않아.
생각에는 그냥 어 차라리 그냥 기본으로 하는
그냥 기본 하면 안 돼.
네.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네, 좋습니다. 응?
어,
어 이번에 은현이 좀 빨리 나왔어. 나 나오려니까.
릴리랑 마리도 퇴장하기 전에 프레드 안아주세요.
아,
오.
그래야 플랑슈가 안고 싶지만 이게 정당성이 생겨요.
아, 혼자.
아무도 안 안았는데 뱅상만 안았는데 안을 이유가 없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안아주세요.
네.
그리고 프레드 마지막에 전화 오기 전에는 어, 돌고래 꼬리 부적을 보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음.
엔딩 프레드 뭔 상관이야 씨발 하면 음악 바로 나오고 그 프레드 스탑한 상태로 암전
맞아 맞아.
아.
그렇게
대사 끝나고 바로 나와요. 응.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3시 반에 하시죠?
네.
3시입니다 지금.
3시 반에 가겠습니다.
3시. 아 3시 반이면 코멘트 시간 좀 3시 20분에 갈까요?
아, 네.
3시 20분에 가시죠. 3시 20분.
딱 가다가 갑자기 소리가 안 나.
어.
아, 고생해요.